반갑습니다. 순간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아, 지금 저 그 수술을 받으러 손목에 그 주상골절이 주상골 골절이 됐는데요. 그 수술을 받으러 오늘 청주마이크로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차 안에서 신호를 대기 중에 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뒤로 넘어져도 황금을 줍는 운을 가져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유튜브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뭐 다양한 그, 어, 이렇게 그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뭐 전체적으로 따진다면 아주 좋은 직장이 조, 거, 건강한 면으로 어떤 일반 사람으로 생각하면 평탄하게 살아왔다고 봐져요. 그런데도 잔잔한 물결은 일었죠. 그럴 때마다 귀인이 나타나서 저를 구제를 해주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제 한 예를 든다면 불면증이 걸렸을 때, 그 불면증 걸리면 이거 아주 굉장히 심각합니다. 잘 안 나요, 이거는. 그랬을 경우 저를 제주도까지 데리고 와서 그 치료를 해주신 분이 있어요. 정말 깨끗이 났습니다. 그리고 또 퇴직 후에 아 이제 노후가 안락하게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노후를 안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나타나서 노후가 평탄하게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자가 나타나서 저를 이끌어 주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 수술만 해도 그렇습니다. 오늘 수술만 사월 삼십일 날 제가 출근을 하다가 그 자전거로 타고 출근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볼라드, 볼라드가 방지턱인데 왜 이렇게 볼속 그 빨간 거라든지 뭐 시커먼 거든지 볼때만 이렇게 한 일 미터 이렇게 세워놓은 거 있죠. 그게 이제 볼라드인데 거기에 탁 부딪혀서 넘어져서 땅을 딱 짚었는데 오른 손목에 주상골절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별 뭐 통증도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뭐 참을만 하더라고요. 우리 산업 역군들은 그 참을성도 강하고 우연만한 건 뭐 병으로 생각하지도 않은, 약간 현, 지금 젊은 애들이 뭐 무식한 세대거든요. 그래서 이제 별 뭐 대수롭지도 않게 생각하고 좀 뭐 통증이 있을 때는 그 열 고운동에 있는 메디컬 정형외과에 가서 뭐 이렇게 물리치료 받고 이렇게 했어요.
오전 여덟 시입니다.
그게 뭐 열 몇 번 이렇게 지속되다 보니까 건강 보험공단에서 왜 이렇게 오래 치료받느냐 이렇게 이제 원인을 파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출근하다가 이게 자전거 타고 출근하다가 볼라드에 부딪혔다 그랬더니 그건 산재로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산재로 다 처리하게 됐어요. 그랬더니 산재병원에서, 아니 근로복지공단이죠. 산재병원에서만 치료해야 된다. 그래서 세종시에는 대평동에 서문 삼육오 정형외과라고 있어요. 여기만 씨티가 있답니다. 그래가지고서 이제 그 아무래도 씨티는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요 고운동 인근에도 뭐 산재병원이 두 군데나 있던 거잖아. 그래서 글리 갔어요. 글리 가서 이제 씨티를 딱 찍어보더니 의사가 고개를 깨우뚱 하더라고요.
오백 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그러면서 좀 반응이 썩 신통치 않아요. 그러면서 청주의 마이크로 병원 같은데 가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수술을 받아야 될 것 같아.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고운동의 그 메디칼 정형외과에서도 만약에 에, 이 뼈는 원래 안 붙는 뼈인데 그 붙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삼백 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일, 이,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불리합이 되면은 뼈 이식수술까지 갈 수가 있다.
잠시 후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그렇게 얘기는 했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이제 거기서 안내해 준 대로 청주 마이크로 병원에 갔어요. 그랬더니 아, 이 뼈가 엉망이 돼 있다. 응? 이 뼈가 그 부러진 뼈가 이렇게 뒤로 이렇게 조금 돌았다는 거예요.
일 킬로미터 앞 빗돌 터널 진입.
그래서 이거 수술을 안 하면은 관절염까지 발전한다는 거예요. 지금 봐도 손 막 이렇게 움직이고 뭐 괜찮잖아요. 그런데 이게 크게 아프지는 않으나 계속 어떤 상황이 발생되면 이게 통증이 수반이 돼요. 여기서 이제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 하면은,
오백 미터 앞 빗돌 터널 진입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근로복지공단에서 이의를 제기 안 했더라면은 저는 그냥 어, 다쳐서 좀 그런 현상이 있는 모양이다. 평생 상해용사로 살았을 것이다 이거죠. 아, 이거를 완전 차단을 시켜주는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이건 뭐 시스템상 뭐 그렇게 된기는 한 거지만은 조금 더 가면 뭐 물리치료도 안 받으러 다닐 수도 있고 그래요.
육 점 오 킬로미터 앞 번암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
아이, 참 뭐 좀 현찮은 모양이다. 우연만한 건 우리 병원에 가는 그런 세대들이 아니거든요.
참을성도 강하고 면역력도 강하고 뭐 힘도 좋고 뭐 그런, 참 어떻게 보면 진짜 요새 시대들이 보면 무식한 시대 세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거기서 발견을 해서 근로 건강보험공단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완치를 시킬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이것도 감사한 일이죠. 이게, 이게 황금을 주는 운이요. 좀 잘못된 듯 하지만 이걸 바로잡는 것이 사람이 나타나다가 제도로 의해서 나타나다가 어, 이런 운을 갖게 되는 겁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입원을 하잖아요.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하는데 하루에 한 십오만 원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것도 또 감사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우선 그 저 치료비는 물론 뭐 산재에서 나오고 또 그 요양급여 있죠. 요양급여도 나오고 또 그 다음에 그 뭐냐면 제가 보험 들은 게 있어요. 보험 들은 데서도 한 팔만 원 나오고 뭐 이런 얘기가 입원하는데 뭐 금전적으로 아프기도 한데 금전적으로 하면 심적이 엄청 고통스럽거든요.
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 그런 것도 다 해결되고 또 심지어 간병인까지 돼 있어요. 간병인 안 쓰면 만 원씩 더 받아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저는 간병인을 써서 오늘 뭐 두 시 정도에 오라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 돈 만 원 더 받아서 뭐 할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마 그 굉장히 케어하기 좋은 그 환자가 될 거예요 아마. 손목 뭐 이렇게 해서 하지만은 움직일 수도 있고 뭐 대소변 다 제 혼자 스스로 다 할 수 있고. 그래 간병인도 이런 사람을 좀 만나는 경우도 좀 있어라. 그 요양보호사 그 제 자격증도 있지만은 집사람도 우리 요양보호사 뭐 세 시간짜리 그냥 심심 풀이를 하고 있지만은 진짜 그거를 읽어보면은 아, 좀 요양보호사 잘 좀 저기를 해야 되겠다. 예? 요양보호사 그 잘 대해줘야 되겠고 전문적인 의사, 새끼 의사구나. 새끼 좀 표현이 좀 거칠죠? 어? 의사 새끼구나. 아, 그걸 느껴요. 진짜 요양보호사고 쭉 저 한번 강의 들어봐요. 진짜 다 알아야 되고 그 케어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 그런 분들이 좀 좋은 그런 환자도 좀 만나서 혜택도 좀 누릴 수 있게끔. 저 만 원 안 받고 어차피 그 제가 간병인 그 보험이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그분 도와주기 위해서 제가 간병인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닥치더라도 남을 배려하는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제가 잘난 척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저는 그 아버님한테 늘 부모님들이 주변에 없는 삶에서도 그저 베푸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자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늘 그게 몸속에 이렇게 체화돼 있어요. 배어 있어요. 그래서 기작처럼 나타나요. 그래가지고 어떤 상황이 되면 어, 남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그러다 보면은 그런 생활을 하고 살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뒤로 넘어져도 황금을 줍는 운이 작동하는 거예요. 이게 제가 아까 서두에 간단하게만 얘기했습니다만은 인간 머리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데 그것이 좋은 기운, 좋은 기운이 그렇게 작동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로또 복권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로또 복권을 사기 위해서 막 일할 그럴 사람은 아니고 어쩌다 한 번씩 사보는데 그것도 될 것 같다. 그 정도로 좋은 운이 작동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운이 작동하려면 하루하루 삶을 감사한 마음과 베푸는 마음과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그런 좋은 운도 몰립니다. 여러분들이 저와 관련된 분들은 아마 좋은 운이 많이 작동이 될 거예요. 그 기운이 그 나눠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저와 같이 이런 그 참 그 노후도 단단하고 또 삶의 여유도 있고 건강하고 또 좋은 운도 작동하는 거 이렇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 분들은 공일공 팔육영구 오칠공칠로 어, 전화를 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아주 그 제 있는 성의를 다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좋은 하루, 힘찬 하루, 건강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